한 주간 또 제가 갈비뼈 통증으로 새벽 예배를 못 드리다가 이제 좀 많이 건강이 회복이 되어서 이번 주부터 또 이렇게 새벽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됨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새벽부터는 매일 성경의 순서를 따라 마가복음 10장 32절에서 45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함께 은혜 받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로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갈릴리 지역에서 제자들도 부르셨고 많은 병자들도 고치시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는데, 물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몇 번 왔다 갔다 하기는 하셨지만 오늘 본문에 보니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예수님이 왜 올라가시느냐, 32절에 하반절에 보니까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그 걸음은 자기가 어떤 일을 당할 것인가를 알고 계셨고 또 그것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그 이유, 그 목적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33절에서 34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루살렘에 가는 목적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왜 가느냐? 죽임을 당하기 위해서 가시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면 거기에 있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고 그들은 예수님을 죽일 것을 결의하고 또 예수님을 이방인들, 로마의 그 총독으로 온 본디오 빌라도, 로마의 군병들에게 넘겨주고 그 로마의 군병들은 예수님을 능욕하고 침뱉고 채찍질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즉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시는 목적은 분명한 거예요.
죽임 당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를 위하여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입니다. 자기가 죽을 것을 알면서도 그 길을 스스로 자원하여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 즉 예수님은 고난의 길을 아시면서도 순종하여 그 길을 걸어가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그곳에 가셔서 그들에게 넘겨지고 이방인들에 의하여서 죽임을 당할 것이지만 오늘 말씀에 보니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즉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교가 정말 복된 것은 무엇이냐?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사하여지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게 되는 그와 같은 은혜를 얻게 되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 교회는 십자가와 부활, 오늘 이 두 가지가 함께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당하심과 그것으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심을 통하여 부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이것을 의지하고 따라가는 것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의 믿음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알게 되고 믿게 되었지만 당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그 의미를, 그것을 분명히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그 이유, 그 목적, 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다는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몇 차례 하셨지만 그들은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였어요. 깨닫지 못하였기 때문에 어떻게 행동을 하였느냐? 35절에 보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지금 여기에 두 명의 제자가 나오는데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라고 말합니다. 형제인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물고기를 잡고 있는 베드로와 안드레 그 형제를 부르셨고 또 물고기를 잡고 그 그물을 깁고 있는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셨어요.
그리고는 12명의 제자들을 부르셨는데 예수님은 특별히 3명의 제자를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데리고 간 3명의 제자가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에요. 안드레는 빠지고 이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 2명, 그리고 베드로 3명은 예수님이 어디를 가든지 꼭 데리고 다니신 거죠. 그러면 12명의 제자 가운데 이 3명의 제자는 핵심이 되는 제자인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고 여기에 나오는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 예수님의 핵심이 되는 3명의 제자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러 가는 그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걸음 가운데 뭐라고 예수님을 찾아와서 부탁하느냐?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을 때 37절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주의 영광 중에라는 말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그것을 이 야고보와 요한이 말하는 게 아니라 당시 유대 사회에는 메시아 사상이 있습니다. 구약에서 메시아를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면 무엇이 이루어지느냐? 다윗의 영광이 회복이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로마의 속국이 되어서 식민지 생활을 하고 있지만 메시아가 오면 로마를 물리치고 우리 유대 나라를 독립시킬 것이다. 그리고 메시아가 왕이 될 것이다. 그러면 이 야고보와 요한은 메시아가 왕이 될 때에, 즉 예수님이 로마를 물리치고 왕이 되실 때에 자기들이 한 명은 예수님의 우편에, 한 명은 예수님의 좌편에, 하나는 예수님의 영의정, 하나는 좌의정에 그와 같이 앉아서 예수님의 그 권세를 함께 누리겠다라는 것이 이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이들만 그랬느냐? 아니에요. 41절에 보니 이렇게 말합니다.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열 제자가 그 소식을 듣고는 불과 같이 화를 낸 거예요. 어찌 저 야고보와 요한 두 제자는 예수님 앞에 자기의 자리를 청탁하느냐, 자기들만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느냐, 화를 내면서 제자들 가운데 그런 다툼이 벌어지는 것을 보면 아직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의 그 의미를 이 제자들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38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들은 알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우편에 앉고 예수님의 좌편에 앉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의 죽음의 길을 가시는데 그 길, 예수님이 마시는 잔과 예수님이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라고 그들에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의미를 알지 못하니까 할 수 있나이다 라고 대답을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라고 말씀하심으로 지금은 알지 못하고 지금은 깨닫지 못하고 인간적인 욕심으로 나오는 제자들이지만 나중에는 이들도 변화가 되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 그 길을 따라갈 자들인 것을 예수님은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들도, 핵심이 된다라는 그 제자들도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고난의 의미를 분명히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 십자가 뒤에 있는 영광의 의미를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단지 메시아가 오시면 로마를 물리치고 왕이 되실 때 자기들도 그 권세를 가지리라 그와 같이 생각하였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42절부터 보면 이방인의 집권자들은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하고 권세를 누리고 사람들을 막 다스리고 하고 싶은 대로 하지만 오늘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43절에서 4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43절부터 읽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이방의 집권자들과 너희는 같지 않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높아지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남들 위에 서서 남들보다 자기가 최고가 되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섬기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는 종이 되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오셨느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예수님도 섬김을 받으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섬기기를 위해서 오셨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의 모든 생명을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시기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물과 피를 흘리심으로 자기를 우리에게 내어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베푸셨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야말로 우리를 향하신 가장 큰 사랑을 보이신 것이고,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라고 할 때 이 십자가의 의미를 깨달았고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믿음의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